저는 그 언컨텍트 책 읽었는데, 이제 언컨텍트 이제 이 책을 쓰신 김용섭 씨가 이제 트런, 트렌, 트렌드 분석가이신데, 그 여러 분야의 그 변화들에 대해서 쭉 이렇게 좀 망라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사역에 어떤 부분들 좀 적용할 수 있을지 좀 이제 에, 그 위주로 해서 그 사, 사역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재택근무인데요. 이제 오래전부터 재택근무가 화두였으나 이제 그 코로나 십구를 통해서 이제 경, 이 재택근무를 경험함으로 그 장점을 이제 알게 됐는데요. 이제 생산성과 효율성이 높아지고 사무실 비용이 줄어들고 이제 직원의 출퇴근 시간과 비용이 이제 줄어드는 이런 장점들이 있고, 단점은 오히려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것과 반대였는데요. 성과로 평가, 평가받기 때문에 회사에서 일할 때보다 훨씬 더 과로할 수 있다는 그런 지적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 코로나 이후에도 많은 기업들이 이제 재택근무를 이제 취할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이제 저희 사역에서도 이제 저희 사역의 특성상 아, 이제 열방 출근과 재택근무를 병행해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강연 시장인데요. 아, 이제 국내에서 강연 시장은 천구백, 이천십 년 이후에 급성장했는데요. 강연을 직, 이제 직접 참여해서 듣는 이제 문화가 한국 안에서 크게 이제 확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연간 강연 시장 규모만 해도 조 단위를 이제 넘어서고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오프라인 교육 시장이 전면 이제 중지됐고, 기업에서는 오프라인 교육을 온라인 교육으로 대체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온라인 교육으로 대체시킨, 에, 한번 전환시킨 것을 이 교육의 형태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기, 기업도 꽤 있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아, 이렇게 이제 온라인 교육을 했을 때 이제 올, 그 오프라인 교육의 그 장점을 그대로 온라인에서도 유지하기 위해서는 콘텐츠 개발이 굉장히 이제 필요한데, 그것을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들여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 어, 우리 사역에 대한 적용 좀 생각해 봤는데요. 우리도 이 온라인 콘텐츠 개발을 위해서 이제 시간과 노력과, 노력과 이런 비용들을 들여야 된다, 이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온라인 콘텐츠, 어, 혼자 이렇게 좀 생각해 봤는데, 어, 이제 주제에 따른 강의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민하는 주제에 대한, 아, 그런 이제, 어, 일상의 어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예, 이제 교회 청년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이제 막 이번에 신입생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 신입생들 부모님들이 이제 신입생들 모이고 그러는데 술 마시는 거 이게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가, 뭐 이런 문제부터 해서 실질적인 사람들이 고민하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성경적인 해답을 주는 이런 강의들을 하면 참 좋겠다. 아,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연령별, 어, 연령별로 성경 파노라마 이런 강의를 해도 좋겠다. 그래서 이제 아동, 아동부터 해서 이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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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어 가지고 이런 강의를, 아, 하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성경 교사, 이제 교회 안에 여러 이제 어떤 부서들이 있는데 그런 부서들이 원하는 그런 이제 교육 강의를 또, 어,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청년부를 하면서 아, 이제 청년부 성경 공부 교재가 좀 이렇게, 아, 좀 있으면 좋겠다. 아, 이제 근데 요거를 어떻게 이제 이, 이, 이 교재를 이제 이용해서 이제 교회 지도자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고 해석도 해주고 이제 실제로 어떻게 인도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이제 팁이 들어있는 영상을 또 이제 함께 이렇게 교재와 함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책을 읽어드립니다. 아, 이제 요, 요와 비슷한 <laughs> 이런 이제, 에, 영상을 우리가 찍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이 책을 읽어드립니다. 이제 설민석 씨가 이제 나오는 이제 요 이제 프로인데요. 여기서 책을 이렇게 소개하면 그 다음 이제 얼마 있다가 이, 그 여기서 나온 책이 베스트셀러가 돼요. 그래서 아, 이, 여기에 보면 책을 에, 읽, 읽은 이제 전문가, 비전문가가 섞여서 서로 이제 토, 토론하고 예, 설명해주는 그런 형식인데요. 설민석이 책을 이제 쭉 읽고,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 책에 대한 이제 책을 읽고 쭉 재미있게 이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 비전문가인 뭐 이제 가수 이적이나 배우 윤소희 씨나 아나운서 전현무 씨가 이제 그, 그 부분들에 대해서 나누고 전문가들은 더 깊이 설명해주는 이런 이제 형식인데요. 특히 이제 저는 전현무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안 읽어와요. 읽어오라 했는데 자꾸 안 읽어와가지고 이제 질문을 하는데 이 질문이 책을 읽지 않고 보는 시청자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의문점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감도 가고 신선하고 이제 그에 대한 전문가들에 대한 이 전문가들의 그런 대답이 굉장히 이제 좋습니다. 그래서 이 이와 비슷하게 패널 구성을 이와 비슷하게 해서 성경을 좀 잘하는 사람, 그 다음에 성경 아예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섞어가지고 온라인 영상을 찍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 연구 실습 교재와 영상 제작을 하는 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보면 여기에서도 이제 이 책을 읽어드립니다. 여기에서 교재가 이렇게 이제 에, 뭐 교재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큐알코드를 찍어서 영상이 이렇게 뜨는 건데, 물론 우리도 이제 묵상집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긴 하는데, 어, 이제 실습, 이게 시, 저희 성경 연구가 이제 귀납적으로 하는 게 혼자서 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다, 장 뭐 페이지마다 이렇게 이 어떻게 실습하는지에 대해서 큐알코드를 찍으면 실제 그런 짤막짤막한 이제 영상들을 보면서 실제로 이렇게 연, 이제 예, 이렇게 실습하는 그런 이제 교재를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제 학교 수업 방식. 아, 이제 주요 내용은요. 이제 세교, 세계의 주요 명문대학, 그 아이비, 아이비리그에 있는 그런 주요 이제 명문대학과 우리나라의 같은 경우에는 카이스트나 연세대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세계 주요 명문대학과 기업이 협업해서 온라인 강의를 개설합니다. 근데 이제 이 온라인, 에, 대학에서 그 오프라인과 동일하게 동일한 기준의 내용을 공급해주고, 그 다음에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하고 동일한 학위가, 에, 나오는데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역 적용은 우리도 에스비에스, dbs, bcc 동일한 내용으로 이제 공부하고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받고 동일한 어떤 수료증이 주어지는 그런 온라인 학교들이 세워지면 좋겠다. 이번에 또 동일한 이렇게 디비에스가 이렇게 학위가 나오는 이런 이제 이게 이제 시작되는데요. 이제 에스비에스나 비씨씨도 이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비대면 쇼핑. 아, 온라인 쇼핑 비율이 점점 이제 늘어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스타벅스의 사일런트 오더. 이제 이, 이 스타벅스의 거리, 이제 스타벅스 매장에 있으면 거리 한 이 킬로미터 안부터 이제 사일런트 오더, 이제 이 핸드폰 앱을 통해서, 에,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이제 이 주문이 가능하고, 그냥 이제 줄 설 필요 없이 가서 바로 이제, 에, 이제 이 주문한 것을 받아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일런트 오더, 아마존 고, 어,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서 스마트폰 이제 스캔하고 들어가서 이제 그냥 물건을 갖고 이제 나오면 자동적으로 계산이 이제 되는 거죠. 아, 이런 비대면, 아, 이런 결제 방식이 늘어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해외에서는 자율주행, 어, 로봇이 이제 배송을 이제 시작했고, 그리고 우리나라 이마트 배달의 민족에서도 자율, 어, 자율주행 로봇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요런, 어, 어, 요런 것들을 쭉 봤을 때 사람들과 사람, 사람들은 이 시간과 비용을 줄이고 안전하고 편한 것을 이제 추구한다고 결론을 제가 내, 이제 내렸고요. 이제, 아, 그러면 이제 우리도, 우리는 사역에 어떻게 적용할까? 사람들은 시간과 비용을 줄이고 안전하고 편한 것을 추구하는데, 아, 우리도 이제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아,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줌을 이제 이용한 말씀 세미나를 열면, 아, 좋겠다. 그래서 이 줌을 이용한 말씀 세미나가 더 확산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격 진료.
미국, 유럽, 이게 이 중국, 일본 등에서 원격 진료를 허용하고 있고요. 미국 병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원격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앱으로 이제 의사와 진료 예약을 하고 화상통화나 전화 진료나 이렇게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상담을 받고 또 약도 처방을 이제 받는데요. 약이 처방, 약을 이제 의사가 처방해주면 그 처방한 약을 바로 이제 배송해주는 이런 이제 시스템도 있고요. 자, 아, 이런 원격 진료, 어, 서비스는 병원이 문 닫고 있는 시간, 그러니까 밤중 시간이나 주말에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가 아플 때 이럴 때 병원 가지 못해서 이제 발을 동동 구르, 구르거나 이런 이제 상황들이 많은데요. 이제, 어, 이런 상황에서 아, 원격 진료를 해주면 아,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어, 해봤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 원격 진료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 에, 원격 진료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왜 이제 이 오프라인 진료와 원격 진료가 병행되는 게 좋은데 우리나라는 이 원격 진료가 전면 이제 금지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병원이나 이런 여러 이제 의사들의 여, 여러 이해관계와 제대, 제도의 문제 때문에 이제 금지되고 있는데, 아, 이런 이해관계의 문제나 제도의 문제로 계속 변화를 거부하는 건 결코 이제 결국 우리 사회가 그로 인해서 발생될 수 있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거죠. 아, 사역에 있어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좀 생각해 보면서 아, 아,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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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원격적인 이런 이제 어떤 온라인 이런 사역이 막혀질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저희가 이제 온라인 세미나나 이제 학교를 진행하다 보면 지역적인 한계를 뛰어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역적으로 나눠 놓은 어떤 지부들이 있게 되는데, 지부에서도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이런 말씀 세미나와 이런 학교들을 진행하기 때문에 지부가 긴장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이렇게, 어, 이해관계나 제도의 문제를 지혜롭게 뛰어넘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어, 끼리끼리 관계. 언컨텍트 사회의 인간관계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 게 끼리끼리인데, 이제 검증되고 안전한 사람이자 서로 비슷한 수준과 취향을 가진 사람들 간의 관계에 이렇게 집중하는 거죠. 아, 그래서 요건 이제 사역 적용을 어떻게 했냐면, 아, 이제 비슷한 수준과 취향을 가진 사람들 간에 이런 성경 공부 모임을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그 안에서 교제도 하고 나눔도 하고 그렇게 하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제주 이제 목회자, 아, 이제 성경 공부하고 이제 있는데, 이게 목사님들이 되-, 이제 되게 그, 그 안에 목사님들이 친해졌어요. 그래서 서로 밥을 사고 이제, 아, 그러면서 서로 이제 이 성경 공부 모임 시간 외에도 서로 연락하고 안부 묻고, 그다음에, 어, 이제 서로 이게 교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그 아픈 성도 상대, 상대 다른 교회 목사님한테 그 아픈 성도 어떻게 됐냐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비슷한 어떤 수준과 취향을 가진 사람들 간의 이런 이제 성경 공부 모임이 만들어, 계속해서 만들어지면 좋겠다. 그래서 일터 성경 공부나 아줌마 성경 공부나 목회자 성경 공부나, 그리고 제주에는 이게 좀 특이한 게 청년연합회, 뭐 동북지회면 동북지회 청년연합회가 이렇게 이제 모여가지고 거기 청, 청년연합회 전체의 회장이 있고 막 그런데 그런 곳으로도 들어가서 이렇게 성경 공부 모임 같은 것들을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언컨텍트 divide. 이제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언컨텍트 기술과 서비스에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겪을 불평과 소, 이제 불편함과 그런 소외를 뜻하는 그런 말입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의 스마트폰 사용자 중에 어플리케이션 설치, 삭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라고 말할, 말한 사람들의 비율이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들은 그것이 어렵다고 하는 거죠. 여기 그림에 나, 나, 나와 있는 막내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식당이 있다. 이제 이, 이, 이런 이제 영상이 나왔는데, 아, 이제 요즘 보면 뭐, 아, 맥도날드나 이제 뭐 롯데리아도 그렇고 가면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예, 주문을 하잖아요. 근데 어르신들은 이거 이런 이 선택해서 주문하는 이게 너무 어려워서 이제 가고 싶어도 그런 식당 못 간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이, 어, 제가 이제 작년에 그 지부 에스비에스 수료하신 비에스비에스나 피에스비에스 수료하신 연령, 어, 연령들을 한번 쭉 이제 계산해 봤는데, 어, 삼십 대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 퍼센트, 오십 대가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오십 대가 제일 많죠. 그 다음에 육십 대가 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제 비에스비에스를 하고 계시고 수료하신 분들의 과반수 이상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까지는 쉽게 사용하십니다. 육십 대, 뭐, 이 칠십 대 분들도 유튜브까지는 쉽게 사용하시지만 그 이상의 어플리케이션 사용은 어려워할 수 있는 거죠. 저희 청년들한테도 줌으로 아, 모임을 갖자 그러는데 아, 이제 이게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들어와 봐라 해가지고 이제 설득시켜서 했는데, 어, 이제 오십, 육십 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어렵고 또 귀찮고 이런, 이런 것들 이제 어려워서 하지 않을 수, 예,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이제 성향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어, 이들을 위해서 오프라인 사역이 계속해서 좀 필요하겠다. 아, 그래서 오프라인 사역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우리가 발전시키고 또 이제 컨텐츠도 개발하고 계속해서 오프라인 사역을, 아, 또 이제 개발할 필요가 있고, 어, 그리고 온라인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분들이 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모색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일 예배. 어, 평소, 어, 주일 예배에 출석하는 교인 중에 코로나가 한창이었던 이월 이십삼일 주일 예배에 출석하지 않았다라고 대답하는 이제 사람이 오십칠 퍼센트였고요. 이 중에 육십삼 퍼센트는 온라인 예배나 혼자서 예배를 드렸다라고 대답을 했고요. 사, 이제 삼십팔 퍼센트는 아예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공간이 주는 강제성이 사라지면 예배 자체에 대한 충성도도 낮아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교회가 오프라인 예배를 포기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교회 주일 예배에 있어서 이제, 이제 뭐 거의 끝나서 이렇게 화면 공유는 안 하고 그냥 그대로 할게요. 자, 교회 주일 예배에 이제 이런 이제 이 장소가 주는 이제 강제성이, 공간이 주는 그런 강제성이 사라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이제 실제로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사역에 이제 적용했을 때 온라인 사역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오프라인 사역이 주는 그런 장점을 포기할 수 없겠다. 그래서 온라인 사역과 함께 오프라인 사역을 계속해서 이제 병행해 나가면서 오프라인 사역의 그런 콘텐츠들도 계속해서 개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언컨텍트 사회가 이제, 에, 예고된 미래였지만 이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이제 이미 확 다가오고 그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여러 장점도 있지만, 어, 문제들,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많이 있는 거죠. 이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 이제 센터도 계속해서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질문해보고 거기에 대한 답을 계속해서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